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행복한 날이 열렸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는 100세의 목적지가 언제인가는 몰라도 우리에게는 100세의 시대를 준비해 가야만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태산은 여러분과 함께 100세로 가는 길에서 일어나는 삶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서로 공유해 보는 것이 지금 제 유튜브를 채널을 열게 된 동기요, 목적이요, 또한 함께 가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귀한 시간을 갖기로 하였습니다. 어제부터 제가 골프를 2년간 쉬었다 시작했는데 어제 강풍경보 아래서 18홀을 도는데요. 정말 <laughs> 오픈게임 치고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오지 않아서 18홀을 혼자 라운딩을 하게 됐어요. 혼자 라운딩 하면서 그동안에 연습도 못하고 해서 볼 3개를 가지고 18홀을 도는데 3라운드를 하게 된 것이죠. 그 50마일이 불어 튀기는 그런 강풍 속에서 공 3개 가지고 18홀을 돌았으니까 정말 힘드는 날이었지만은 한번 뭐 젊은 사람들도 하는데 나라도 못할 것이냐, 도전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용기와 힘을 가지고 무사히 마쳤습니다. 지인에게 그 말을 전했더니 아이고 형님 정말 장하십니다. 육체의 건강은 정신의 건강에서 지킨다는 말과 같이로 형님의 그 용맹한 정신력을 높이 칭찬합니다 하고 저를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너무 기쁘고 좋았습니다. 그러나 아이고 저녁에 자는데요, 온몸 근육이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2년 동안 묶였던 그 근육들이 이제 강풍 속에서 내 때려 듣기고 다녔더니 볼은 어디로 갔는가는 그건 스코어하고는 상관없이 하여튼 강풍 이기는 것이 제 어제의 라운딩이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온 삭신이 그냥 근육 따라 전부 다 통증을 느끼고요. 밤새 너무 좀 아마 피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몸이 좀 피로하고 피로할 것이다 하는 그런 날은요, 저녁에 잘 때 제가 그 약을 하나씩 먹고 자요. 무슨 약이냐 하면은 그 통증 해열 예방제, 그 약을 하나씩 먹고 자는데, 저녁에 먹는 것이 있죠. 저녁에. 그러면 저녁에 그 먹는 것은 PM이라 해가지고 그게 500mg 짜리 하나를 먹고 자면은 저녁에 잠도 잘 오고 그동안에 내 몸에 갇혀있는 피로가 싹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그걸 만병통치약이라고 우리들이 소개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런 약들을 항상 상비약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젯밤에도 하나 먹었습니다. 먹고 자니까 4시 반부터 일찍이 잠자리에 들었는데 아침 3시 반 정도에서 일어났습니다. 아주 단잠을 잔 것이죠. 단잠을 잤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니까 거뜬하네요. 지금 그래서 조금 바람의지가 되는 이 골프장 주차장 한 모서리에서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끝나면 저는 산을 갈 것입니다. 오늘은 산을 오르려고 지금 마음먹고 있거든요. 산에 오르면은 아마 좀 바람이 좀 세겠지만은 단단히 준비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또 건강 지키는데 많은 지침으로 내려 있듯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보행이죠. 걸어야 됩니다. 많이 걸으시면은 틀림없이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태산의 건강 비법은 따로 없습니다. 날마다 이렇게 나와서 걷는 것이에요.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무슨 날씨가 흐리나 맑으나 불문하고, 하여튼 저는 날마다 4마일 정도를 오르내리는 것이 제 일과입니다. 그러니까 뭐 특별한 음식 먹지 않고 특별한 무슨 약으로 저를 어떤 지탱하지 않아도 역시 건강 지키는 데는 그렇게 크게 힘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거 지금 잘 이겨내기 위해서는 어떻든 간에 걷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기다렸던 코로나19 백신이 저한테 날짜가 잡혀서 왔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 수요일 날 제 백신을 맞게 됩니다. 아, 정말 너무 반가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얼마나 기쁜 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의 이 어려움 정말 이기게 된 것은 제 힘이 아니죠. 온전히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전후 좌우로 주야 불문하시고 24시간 저에게 딱 가까이 붙으셔서 저를 품어 안으시고 모든 질병의 위험에서 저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이 왔습니다. 그리고 힘든 접하기 어렵다는 백신 통보까지 받았으니 오늘 저는 정말 제 얼굴에 환한 웃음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순간순간들입니다. 여러분도 조금 기다리시면 이 기쁜 소식을 받으실 거예요. 저만 좀 일찍 받아서 미안하지만은 좀 기다리십시오. 지금까지 어렵게 참으셨는데 이게 우리에게 뭐 그렇게 먼 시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백신 준비하면서의 과정이라든가 백신 맞은 다음에 일어나는 나의 신체적인 증후감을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소개해 드릴 테니까 백신에 대한 우려라든가 혹은 공포감 이런 것 떨쳐버리시고 또 안전한 백신이라는 것을 늘 마음속에 두시면서 코로나 극복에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소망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즐거운 날 평화를 빌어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